반갑습니다. 하! 수업입니다. 오늘 영상은 소액사기에 관련된 영상 이 편입니다. 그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유일하게 우리 영상 중에 지금까지 댓글이 달리는 영상이에요. 꽤 오래됐거든요. 그런데 좀 이제 개편된 내용도 있고 좀 그때랑 법안이 바뀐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대표님, 법이 바뀌었다고 하셨는데 음. 어떤 게 바뀌었을까요?
어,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중요한 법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전 영상을 얘기할 때는 검찰로 서류를 보내라. 검찰에서 지휘서를 달아가지고 관할소로 보내주면 훨씬 사건의 진행 속도가 빠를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게 지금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검찰로 보내면 접수가 안 돼요. 집으로 돌아옵니다. 왜 뭐가 바뀌었냐면 검수완박법이 시행이 됐어요. 그래서 검찰이 이제 수사권이 아예 없어요. 일정 금액 이상의 큰 사건은 수사를 할 수 있지만 이런 소액 사기 사건은 이제 검찰이 아예 수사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검찰로 보내도 접수가 안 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우편을 보내는 건 그대로고 이제는 내 관할 경찰서로 혹은 사건이 발생한 그 발생지의 경찰서 중에 내가 그나마 편한 대로 보내시면 돼요. 똑같이.
왜 경찰서로 안 가고 우편으로 보내야 되는 거죠?
아, 좋은 질문이에요. 경찰서로 가서 고소장을 접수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경찰서에 가면 민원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고소하려고 왔어요 이러면 고소를 담당하시는 민원실에 있는 상주하시는 분이 쓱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상담을 해줘요. 이 상담이 내 고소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상담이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모두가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이 소액사기 사건들은 대부분 여러분들이 가서 민원실에 상담을 해보시면 어떤 답변이 들어오냐면 일단 법리적인 걸 나한테 막 물어봐요. 근데 잘 모르잖아요. 사기당한 것도 지금 정신없어 죽겠는데 이런 막 질문에 내가 막 또박또박 대답하기가 사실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담당관이 이런 말을 딱 남깁니다. 아휴, 이거는 해봤자 얼마 안 돼서 처벌도 별로 안 세고 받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러면서 고소를 직접적으로 하지 마세요라고 말은 못해요. 불법이니까. 하지만 의미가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고소를 반려하는 거를 유도를 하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이 민원실에 있는 이 수사관이 별로 의미가 없대 고소해도. 그럼 내가 여기서 막 우기면 이제 되긴 돼요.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되든 안 되든 상관없으니까 접수해 주세요. 나 얼마가 안 되든 처벌할 거니까 접수해 주시라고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해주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하나요? 보통? 아, 네. 이러고 나오죠. 근데 우편으로 보내게 되면 강제 접수가 돼. 담당 수사관까지 배정이 된 다음에 수사관한테 전화가 와요. 그럼 이미 배정된 사건은 수사관은 마쳐야 될 의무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피해를 고소한 여러분들하고 담당 수사관이 대화를 하게 되겠죠. 담당 수사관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 사람이 이제 육하 원칙에 의해서 나한테 물어봐 준단 말이에요. 누구한테 당했어요? 언제 당했어요? 어디서요? 어, 그걸 왜 거래하려고 그랬어요? 아니 그럼 이 사람이 모르는 사람인데 돈을 왜 먼저 입금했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모르는 육하 원칙을 나한테 알려준다고 수사관이. 그래서 접수가 자연스럽게 되고 사건 진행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러면 소액이라 할지라도 일단 사건은 진행이 돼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방문 접수보다는 소액 사건이면 우편 접수를 권장하는 바입니다.
그 방문 접수 말고 우편 접수로 하면 좀 더 효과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음.
그럼 우편을 쓸 때 내용을 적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써야 좀 더 효과적으로 이렇게 저한테 도움이 될까요?
음, 이게 우편을 보내기가 어렵겠구나. 처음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우편을 보낼 때 일단 받는 주소는 뭐 구구절절 안 써도 돼요.
네네.
그냥 예를 들어서 뭐 강남경찰서다 그러면 강남경찰서라고 쓰고 보내시면 됩니다. 인천 서부경찰서야 그러면 인천 서부경찰서 받는 일에 쓰고 민원 담당자 앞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면 강제적으로 접수가 됩니다. 주소지는 일단 그렇게 쓰면 돼요. 그리고 내용에는 뭘 쓰냐면 당연히 사기당한 내용을 넣어야겠죠. 그래서 고소인 해가지고 내 이름을 넣어요. 그 다음에 피고소인은 내가 모르잖아. 사기꾼은 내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성불상 이렇게 적어요. 성명을 잘 모른다. 성불상이라고 적고 내용을 적는데 내용은 뭐 법리적인 내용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법적 용어나 이런 거 전혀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사기당한 내용들을 그대로 적으면 돼요. 육하 원칙에 의해서 가급적이면 적으시면 좋습니다. 언제, 누가, 어디서, 어떻게, 왜, 무엇을 이런 내용을 적으면 됩니다. 언제, 뭐 오늘, 뭐 누가, 뭐 내가 저놈에게 얼마를 어떻게 인터넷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사기 당했습니다. 어디서? 뭐 집에서 인터넷으로 무엇을 어떻게 왜 다 같은 내용이죠. 그죠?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정리해가지고 내가 적을 수 있는 내용으로 편하게 타이핑을 치시면 돼요. 그래서 보내시면 강제적으로 접수가 됩니다. 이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말씀해주신 내용으로만 이렇게 보내면 피해 보상을 다 받을 수 있나요?
이건 좀 애매한데 피해를 보상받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제가 최대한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정확하게 말하면 피해를 보상받는 방법이 두 가지가 아니라 이 사기꾼에게 처벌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형사와 민사가 있어. 형사와 민사 많이 들어보셨죠? 형사는 뭐냐? 경찰서에 신고해서 얘를 처벌하는 게 형사예요. 민사는 뭐냐? 민사 재판을 해가지고 내가 법원장한테 나 이만한 돈을 얘 때문에 손해봤어요. 이 돈 돌려주세요라고 청구하는 게 민사 재판입니다. 자, 형사는 돈이 안 듭니다. 민사는 돈이 들어요. 그래서 내가 실질적으로 피해 입은 금액을 정확하게 청구하고자 하면 민사 재판을 해야 돼요. 내가 변호사를 사서 재판을 하든 나홀로 재판을 하든. 근데 형사고소는 실질적으로 이게 나의 직접적인 어떤 그 피해 회복으로 오진 않습니다. 근데 오는 경우가 있죠. 어떤 케이스가 있냐? 내가 얘를 형사 고소를 했어요. 경찰서에. 그럼 얘가 이제 조사를 받고 처벌을 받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처벌을 받기 전에 합의를 보고 싶어서 연락이 올 수가 있어요. 우리한테. 그러면 우리는 다신 새끼 그러지 마 하면서 합의서를 써주면서 돈을 피해 보상을 받는 이런 케이스가 있지. 대부분 좀 큰 사건이나 징역형을 갈 만한 사건이거나 뭐 이런 사건들은 사실 대부분 합의해서 내 피해를 거의 다 변제를 받습니다. 근데 이런 소액 사기 사건들은 벌금 얼마 안 되니까 내가 벌금 내고 말지 뭐 이런 경우들이 있어. 그래서 사실 이런 경우에는 형사고소를 해도 내가 피해를 보상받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러면 그 다음에 이 정보를 가지고 재판을 하는 거예요. 자, 재판이라고 하면 되게 무섭죠. 막 변호사를 사야 될 것 같고 막 돈이 되게 많이 들 것 같은데 실제로 이런 소액 사건은요, 인터넷 전자소송을 통해서 나홀로 소송을 할 수 있어요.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그 전 영상에도 언급했지만 카페에다가 자세히 남겨놨습니다. 이미지 캡처를 해가지고 어떻게 나홀로 소송을 할 수 있는지를 자세히 남겨놨으니까 카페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카페 주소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로 달아놓겠습니다. 그래서 내 피해 금액이 얼마가 됐든 간에 민사고소를 통해서 이 피해를 보전받을 수가 있어요. 일단 민사는 돈이 좀 듭니다. 내가 고소함에 따라서 변호사를 사지 않아도 인지대나 이런 좀 실비가 조금 들어갑니다. 적게는 십몇만 원에서 많게는 뭐 삼십만 원가량의 비용이 좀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소장 양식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카페에다가 몇 개 올려놨으니까 샘플을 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작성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사기꾼이 누군지 모르는데 고소를 어떻게 하나요?
일단 형사고소는 고소할 때 이제 피해 받은 계좌번호 그리고 전화번호를 적으면 형사 측에서 알아서 담당 수사관이 영장을 청구해가지고 누군지 조회를 합니다. 신원 파악이 된 상태에서 이제 형사가 검찰에다가 이 서류를 올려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민사를 청구할 때 형사고소를 해놨잖아요. 담당 형사한테 물어볼 수 있어요. 사건 번호를. 그럼 이 사건 번호를 가지고 민사 재판할 때 재판장한테 청구를 하면 재판장님이 이놈이 어떤 놈인지 형사 기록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신원을 나한테 특정해서 알려줄 수 있어요. 아니면 계좌번호만 있어도 이 사기꾼의 주민번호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것도 제가 카페에다 자세히 올려놨거든. 계좌번호랑 이런 걸로 이제 조회를 해서 신원을 특정해가지고 이름과 주민번호를 내가 파악하면 민사재판을 청구할 수 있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청구를 하면 이 사기꾼 놈을 잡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계좌번호하고 그 사기꾼하고 이렇게 이름이 다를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건지.
음, 예를 들어 그런 경우는 대포통장을 썼거나 지인 계좌를 통해서 했거나 둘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지인인 경우에는 경찰 조사를 하면요, 내가 사기꾼입니다 라고 하든지 아니면 만세를 부르게 돼 있습니다. 당연히. 이거 제가, 제가 받은 거 아니에요. 이거 계좌 친구한테 빌려준 겁니다. 그럼 그 친구가 누구야? 그러면 어 누구누구예요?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인인 경우는 당연히 나오고, 만약에 대포통장을 썼다 이런 경우에 조금 애매한데요. 대포통장을 썼다고 하면 이 대포통장을 대여한 사람 자체는 일단 금융실명법 위반이에요. 이 자체가 처벌 대상입니다. 그리고 민사로 청구할 때도 이 통장 주인한테 사실 민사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조금 생각해야 될 부분은요, 뭐 보이스피싱이나 막 대형 사기야 이런 경우는 사실 대포통장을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얼마 안 되는 소액 사기들은요, 대부분 대포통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고를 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악용해서 그냥 자기 명의로 보통 통장을 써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많이 고소를 해봤습니다만은 그런 결과 대부분 통장 명의인과 어, 사기꾼이 일치합니다. 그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대표님은 혹시 최근에 사기 당하신 적 있나요?
아, 최근에 당한 건 아니고 최근에 결과가 나온 건 하나 있어요. 작년 정도 당했는데 얼마 안 돼. 내가 우리 그 팀장한테 이제 뭘 좀 사라고 시켰는데 그게 뭐가 없어가지고 중고만 있었나 봐요. 한 십오만 원짜리 뭘 이렇게 샀는데 사기였던 거지. 돈을 보냈는데 뭐 잠수를 탄 거야, 쉽게 말해서. 그래서 고소를 했어요. 뭐 어떻게 잊어버려야지. 고소하고 그냥. 그래서 뭐 지금 말한 방식으로 형사사기 사건으로 이제 해가지고 뭐 접수해놓고 뭐 조사받고 그래서 이제 기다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이제 조사를 안 했나 봐. 기소 중지라 그래가지고 조사가 중지가 됐어. 한번 고소해놓은 사건은 여러분 없어지진 않습니다. 얘가 죽기 전까지는요, 언젠가 조사를 받게 돼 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신원이 특정됐다, 잡았다. 그래가지고 조사까지 했고 처벌을 위해서 이제 검찰로 사건을 올렸다, 송치를 했다, 뭐 이런 내용까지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조그만 소액 사건일수록 저는 이거 고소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민사가 돈이 드는 게 좀 부담스러우시면요, 형사 고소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에이포 용지를 출력해가지고 한 번만 보내시면 돼요, 우편으로. 그럼 반려되는 일 없이 담당 수사관이 배정되고 날짜 잡아서 내가 한번 조사만 받고 오면 사건이 그냥 편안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잊어버리고 있어도 사건은 마무리가 되게 돼 있어요. 당연히 그 사기꾼은 처벌을 받겠죠. 그래야지만 그 잔챙이 같은 사기꾼들이 이 세상에서 조금씩 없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무감에 저는 고소를 좀 하고 있어요. 이 소액 사기는 특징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소액일 경우에 뭔가 이게 번거로운 절차를 요구하기 좀 어렵고, 또 내가 필요로 하는 물품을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려고 발품을 팔아가지고 인간적인 심리로 내가 돈을 먼저 보냈는데 이 새끼가 나를 배신하는 거야. 아주 나쁜 놈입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고소를 통해서 응징하시기를 바라고, 그러면서 앞으로 이런 소액 사기 사건들이 없어지는 그런 사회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